민주당의 이재명 세력은 윤석열 정부 들어 29번의 탄핵소추안 발의와 23번의 특검법 발의로 행정부를 마비시키고 국정 불안을 야기하였습니다. 여기에 대한 일말의 반성도 없이 지금 이 순간에도 최상목 대행에 대한 탄핵 협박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제 이재명 대표는 여야가 글로벌 통상전쟁에 초당적인 대비를 하자고 했습니다. 지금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한가하게 대비를 운운할 때입니까? 지금은 정부가 중심을 잡고 위기에 총력 대응할 수 있도록 발목 잡기를 멈추는 것이 야당의 책무입니다. 초당적 대응의 출발점은 민주당의 경제 컨트롤타워 탄핵 협박 중단입니다. 민주당이 대통령 권한대행 겸 경제부총리에 대한 탄핵 가능성을 연일 시사하는 것 자체가 경제 컨트롤타워 리더십을 훼손하고 우리 경제의 불안정성을 확대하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오후 당정은 경제 분야 민생대책점검 당정협의회를 열고 우리 경제 상황을 꼼꼼히 점검할 예정입니다. 이재명 세력은 이제 탄핵 협박을 중단하고 정부가 민생을 위해 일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길 바랍니다. 최근 민주당이 연금개혁 논의를 띄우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복지 차원에서 속도를 내면 2월 안에 연금개혁이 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이재명 대표는 2월 안에 모수개혁을 매듭짓자고도 했습니다. 민주당이 이처럼 연금개혁을 단기간에 완수할 자신이 있었다면 왜 문재인 정부 때는 개혁을 하지 못했습니까? 당시 행정부와 입법부를 장악하고도 개혁을 거부한 것은 바로 민주당 자신입니다. 당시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 눈높이를 운운하면서 연금개혁을 흐지부지 넘어갔습니다. 연금개혁이 인기가 없기 때문에 손도 대지 않은 것입니다. 지극히 정치공학적인 판단이었습니다. 최근 이재명 대표가 연금개혁을 띄우는 이유도 정치공학입니다. 조기 대선을 염두에 두고 마치 연금개혁을 결단하는 모양새를 연출하여 정치적 이미지에 분칠하려는 것입니다. 즉 문재인 대통령이 연금개혁을 안 한 것도 이재명 대표가 연금개혁을 하자는 것도 모두 정치공학적 계산의 산물인 것입니다. 연금개혁은 국가의 백년대계입니다. 복지 차원에서 속도전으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연금특위 구성을 지속적으로 주장해왔습니다.
연금특위에서 사회적 공감대를 모을수록 개혁의 동력이 붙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민주당은 연금개혁 언론 플레이만 하지 말고 진짜 개혁을 위한 테이블에 앉아야 합니다. 또한 이재명 대표가 말하는 모수개혁 역시 구조개혁과 병행하지 않으면 연금 고갈 시점을 고작 몇 년 늦추는 땜질 처방에서 끝납니다. 모수개혁은 반드시 구조개혁을 수반해야 합니다. 이 역시 연금특위에서 논의해야 할 주제입니다. 연금개혁은 국민의 삶을 결정하는 시대적 과제입니다. 지금 민주당이 하는 것처럼 정치적 애드립으로 소모되어서는 안 됩니다. 제발 진정성을 갖고 연금개혁을 논의합시다. 모수개혁, 구조개혁 포함하여 연금특위에서 진지한 논의를 모아가야 합니다.